연기 오디션 합격 이후 운 좋게 좋은 선생님을 만나 차분하게 그러나 열심히 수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배운다는 것은 조금씩 나를 내려놓는 일이고, 연기는 그 과정의 끝에 남는 가장 솔직한 얼굴이라는 걸 다시 배우는 중입니다. 늦었지만 늦지 않았고, 서두르지 않지만 멈추지 않습니다. 오늘도 내 꿈을 찾는 수업 중입니다. 편집은 제가 할 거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됩니다.
네. 어, 어.
<laughs> 선생님한테 내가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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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우는 입장이 말이지.
<laughs> 아, 저도 이런 거 재밌고 좋죠. 아닙니다.
아, 아.
저도 오늘 쌤한테 많이 배웠는데요, 뭐.
아, 언제나 젊은 날, 오늘이 제일 젊은 날 권대욱티비입니다. 여러분 아시죠? 제가 요즘 연기 공부하러 다니시는 거. 우리 선생님이세요. <laughs> 열심히 지금 어, 배우 어, 연기 연습 지금 하고 있는데요.
안녕하십니까.
오늘 뭐 여러 가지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저, 좀 열심히 해야 될 부분이 발음. 그러니까 그거를 이, 어, 혀를 입천장, 이, 그 윗니 뒤에 대고,
앞니 여기 뒤에 이렇게 대시고, 어, 예를 들면 이 텍스트가 있죠.
응, 응, 음, 음,
한 대사, 텍스트가 있을 때 음절 음절 끊어가면서, 그래서 예, 진, 변, 호, 사, 한, 태면요.
음. 아, 이거 힘들어.
예, 이거를 모음, 모음을 생각하면서 입 모양을 생각하시면 돼요.
진진아사한테 부탁했어요.
음. 진 할 때 입이 이렇게 벌어지잖아요.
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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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, 사, 호, 진, 호, 사, 한테 부탁했었어요.
예. 진, 변, 호, 사, 예, 해, 예.
모임을 만나고
혀가 말리면 안 돼요. 앞니 그대로 쭉 해도.
싶다고요. 아, 이거 쉽지 않은데.
예.
이거 가지고 사설을 공부하라 그랬죠?
예.
사설.
사설 읽고 아나운서처럼 직접 뱉어보시는 거.
음, 아나운서처럼. 음, 음,
그러면 발음은, 이 훈련은 발음은 발음이고, 발음 훈련이고 소리 훈련이고, 두 번째로 이 사설은 화술 훈련.
음, 음, 음,
예. 선생님 화술에 지금도 물론 좋으시지만 음. 더 멋져지실 거예요.
음, 오케이.
<laughs>
어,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
지금 우리 선생님께서는 이제 어, 매주 일요일마다 이제 제가 공부하러 여기 일산까지 오는데, 어, 한 차로 한, 한 시간 이상 걸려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일요일 날은 차가 이제 안, 안 막히는데도 한 시간 걸리더라고요.
서울에서. 네.
그래서 와서 이제 격주로 한 네 시간씩 하고, 오늘 저 말고도 이제 오늘 저 말고도 세 분이 더 이제 같이 공부를 하셨는데요. 아, 참 우리 선생님이 젊으시지만 지도를 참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. 정확하게 지적해 주시고. 그래서 뭐 저는 뭐 방송인의 꿈이 있어가지고 지금 공부를 하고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이 연기 공부도 좀 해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.
네.
그래갖고 나중에 혹시 압니까? 제가 참 배우로 스카우트 돼가지고 뭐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.
그러면 저는 너무 뿌듯할 것 같습니다.
선생님 보시기에 저는 어떤 역할이 맞을 것 같아요?
어, 일단 선생님이 눈이 음. 생각보다 강하세요.
음.
예. 근데 선생님이 인품과는 지금 선생님의 지금 현재 인품과 이런 거를 떠나서 그 김병욱 선생님인가?
음.
그, 예, 그 악역을 많이 하시는 분이 있으세요.
김병욱? 음.
약간 그 악역 느낌의 그런 역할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예, 지금의 선생님의 그런 성격과는 좀 다른 거.
음, 음. 오케이. 음,
예, 근데 눈이 좀 강하시기 때문에 예, 그런 걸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. 난 대통령을 한번 하고 싶은데. <laughs>
생각보다 제가 희망하는 배역은 캐스팅이 안 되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저도 첫사랑 역할 같은 거 많이 해보고 싶었는데요.
음, 음, 음. 그 지금 저 그 선생님은 그 학교 때 연기를 공부하시고 그 졸업을 언제 하셨나요?
네. 어, 이십이 년도? 이십일 년도?
음.
이십이 년도.
그럼 지금 어, 졸업한 지 지금 사 년째네.
네, 사 년 정도 됐죠.
어, 아직은 뭐 이제, 음, 이제 시작하는 단계네.
네, 이제 시작하는 단계라
음, 어떤 배우가 되고 싶으십니까?
저는 그냥 오래오래 연기하는, 막 대스타가 되고 싶지도 않고 탑스타가 되고 싶지도 않고 그냥 오래 연기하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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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벤치마크 하는 어떤 뭐 기존의 그 배우 같은 게 누구 있습니까?
제가 항상 생각했던 배우는, 제가 존경하고 정말 좋아하는 배우는 유해진 선배님인데, 예, 왜냐하면 그분의 스펙트럼이 너무나도 넓잖아요.
음. 아, 유해진. 어. 음, 음.
되게 개성 있는 페이스, 그 마스크에 개성 있는 목소리에.
그렇지. 음,
근데 유해진 선배님은 나쁜 역할도 잘하고 왕 역할도 하고 착한 역할도 하고 엄청 스펙트럼이 넓단 말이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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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그러네.
예.
음,
그리고 되게 오래오래 연기하시고 그 연기력도 인정받으시고, 더 대단하신 건 그 유니크한 목소리에서 정말 그 배우 선배님만의 그 말투로 화술로 정말 맛있게 뱉는다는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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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케이. 음, 그렇구나.
연기를 잘하세요. 근데 요즘 배우로 하면은 이제 오대환,
음. 오대환 씨가 난 잘 모르겠네, 누군가.
그 오대환 선배님이라고 엄청 덩치 크시고, 예, 저랑 이- 이미지가 약간 비슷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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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그 배우님 닮았다는 소리도 많이 들어가지고 음. 한번 벤치마킹은 그 선배님을 한번 하고 있습니다.
그렇군.
<laughs>
오늘 제가 이 배운 거 한번 해볼게요.
예, 한번 리딩 한번.
진 변호사한테 부탁했었어요. 모은을 만나고 싶다고요. 증인 출석 앞두고 왜 자살하려고 했는지 궁금해요. 근데 병원에서 의사 가운을 입고 뛰어가는 윤수 씨를 봤습니다.
윤수 씨가 여기를 왜 왔지? 왜 의사 가운을 입고 있는 거지? 어딜 저렇게 급하게 가는 거지? 실종된 아이, 아니 죽은 아이가 있는 현장에는 왜 간 거예요? 어떻게 알고? 설마 윤수 씨가 연관된 건 거예요? 정말 감옥에 있는 마녀랑 거래라도 했다는 거예요? 제발 무슨 말이라도 좀 해봐요. 나 당신 변호사잖아. 내가 믿는 신용이라도 하게 해야죠. 늘 궁금했는데 묻지 않은 게 하나 있어요. 도대체 왜 나를 변호인으로 선임한 겁니까? 윤수 씨, 땡.
선생님, 오히려 어? 카메라가 켜져 있을 때 더 편해지신 것 같은데요?
아, 그래. 그러니까 방송 체질 맞긴 맞네.
아까보다, 아까보다 자연스러워요.
아까보다 자연스러워요? 어, 몇 번 해봐서 그렇겠지 뭐.
예.
음.
그리고 그냥 딱 하나 말씀드리자면 어미가 다 떨어지니까 예.
음. 음.
선생님의 그 선생님 화술에 어떻게 보면 하나의 습관이신 것 같아요.
아.
한, 변호사잖아요. 예. 이거 해야죠. 이렇게 둥그렇게 내리시는 거.
음. 음, 음,
예. 제발 무슨 말이야, 제발 무슨 말이라도 좀 해봐요. 나 당신 변호사잖아요. 이렇게 좀 간결하게 어미 처리를 해주시면 훨씬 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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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케이.
예.
잘 알겠습니다. 이게 혼자 하는 것보다 둘이 이렇게 대화하는 게 훨씬 그 재미는 있어.
예, 이인 대사.
이인 대사가.
예.
음, 음, 이인 대사 맞아.
아까 했던 게 이인 대사잖아요. 그게 왜 더 재밌고 쉽고 편하냐면, 어. 물론 상, 안 맞는 상대랑 하면은 힘들죠.
음,
근데 상대 에너지가 저한테 전달이 돼요. 예. 그래서 아까, 아까 선생님께서 하셨을 때도 훨씬 더 그 반응이 잘 나오셨을 거예요.
음,
특히나 그 상대 배우분이 더 좀 많이 에너지를 주시는 분이었어가지고.
음. 맞아요. 어, 이분 잘하시더라고.
예.
다음번엔 이분 저 <laughs> 허락받고 둘이 하는 것도 한번 찍어봐야겠.
예. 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또 하루가 갑니다. 예. 땡!
<laughs>
지금이 제일 젊은 날 권대욱이었습니다.
나를 밀었고 난 그것을 따라갔다. 멈추지 않는 바람처럼 흔들렸던 순간도 포기하려던 밤도 다 내 이야기가 되었어. 높은 산 넘어 더 높은 산, 거친 바다 건너 또 다른 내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려. 그 길 끝에 무엇이 있든 달려가. 빛과 어둠이 춤추는 이 세상, 내 그림자는 내 뒤를 따라와. 하지만 나의 발자국은 앞으로만 나가.
Thank you for always watching Kwon Dae-wook T V. Your support means the world to me. I promise to repay your kindness with even better content.
권대욱티비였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